예, 안녕하세요. 영입니다. 예, 오늘은 첫 번째 이제 물구나무의 효능을 제가 알아봤는데요. 어, 이번에는 어, 물구나무를 제가 벽에 대고 섰잖아요. 근데 이제 물구나무를 벽을 안 대면 몇 초 정도 쓰냐라고 이제 사람들이 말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옛날에는 이제 왕면에는 이제 뭐 물구나무를 일 분 이렇게 손 안 짚고 섰었어요. 물구나무를 이제 쓰려면 첫 번째, 우선 팔 힘이랑 어깨 힘이 좋아야 되고요. 두 번째는 이제 코어, 그리고 균형감각, 이 세 가지가 다 돼야 이제 엄청 이제 중심을 잡을 수 있는 거죠. 근데 그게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. 그래서 우선은 제가 한번 어, 얼마나 쓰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 어, 이제 멀리서 찍을게요. 오늘 제가 여기 지금은 공간이 좀 좁다 보니까 멀리서 찍어야 잘 나올 것 같아서 멀리서 찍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가보겠습니다. 고! 딱 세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! 예, 이번에 한번 세 번을 찍었는데, 어, 한 오 초에서 팔 초? 짧게 십 초도 못 넘네요. 제가 옛날에는 진짜 일 분 했는데, 제가 그래서 다시 열심히 해서 꼭 일 분 찍는 영상을 찍겠습니다. 우선 그 다음에는 무조건 한 십 초 넘어서 한 십 초에서 이십 초, 이십 초 할 수 있는 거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연습해서. 그리고 그 연습 영상, 이제 팁들은, 어, 팁들은 나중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 부탁해요.